예, 반갑습니다. 낚시에 대한 무한열정 이거다피싱TV입니다. 참, 이 낚싯대 경질이에요, 연질이에요? 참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오늘은 어떠한 낚싯대가 경질이고 연질이냐에 대한 이야기로 영상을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예, 선배 조사님들은요, 7대3 액션이 나오면서 허리힘이 좋고 제압이 잘 되면 이러한 낚싯대는 경질의 낚싯대라고 정의를 내렸고요. 연질의 낚싯대인 경우에는 6대4 액션이 나오면서 낚싯대 전체에 골고루 힘이 분산되고 손맛의 전율을 느낄 수 있으면 이러한 낚싯대는 연질이다 라는 정의를 내려주셨습니다. 어느 정도 일정한 부분 공감한 부분이 많은데요. 하지만 요즘의 추세를 잠시 살펴보면은 가볍고 앞치기가 잘 되면은 경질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낭창거리고 앞치기가 안 되면은 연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압이냐 손맛이냐에 따라서 경질, 연질을 나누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좀 동의하는 바가 크지만은요. 과연 이 낭창거리면은 무조건 연질이고 빳빳하면 경질인가? 이에 대한 이야기는 어느 정도 진실과 어느 정도 오해적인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진실과 오해를 파헤치기 위해서 한 20년 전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02년 가장 성행했던 낚시가 수초를 끼고 하는 대물낚시였습니다. 수초지대에서 행해지는 대물낚시, 제압이 잘 되는 경질의 낚싯대가 인기가 많았고요. 그리고 극한 상황에서 잘 부러지지 않는 질긴 낚싯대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 인기를 대변하는 대표 주자가 바로 이 케브라 옥수라는 낚싯대가 있었고요. 그에 대항하는 다이아프렉스라는 낚싯대, 이 두 개의 낚싯대가 수초 대물 낚시에서 양대 산맥을 형성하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케브라 옥수든 다이아프렉스든요, 아니, 모든 낚싯대가 흔들어 보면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꿀렁꿀렁거리고 능청능청거렸습니다. 실내로 케브라 옥수 36대 앞치기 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40대가 되면은 좀 힘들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다이아프렉스도 역시 40대가 되면 앞치기 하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을 많은 조사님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때 당시에 좀 빳빳하다 그러면은요, 향어대가 빳빳한 기준이었죠. 고탄성대가 나오기 전이었으니까 향어대가 비교적 빳빳하였는데요. 실례로 제가 창녕의 초전지에서 좌측 대장 지역에 맥스 향어 20대와 케브라 옥수 19대를 가지고 낚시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7치에서 9치 사이의 붕어를 마리수로 낚았는데요. 맥스 향어 낚싯대보다 다소 이제 능청거리는 케브라 옥수 낚싯대가 허리 힘이 더 좋았고요. 제압도 더 잘 되었고 손맛도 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빳빳한 맥스 향어 낚싯대는요, 50cm가 넘어가는 덩치급 향어들한테는 그 진가가 발휘가 되겠지만은 수초지대에서 붕어를 제압하기에는 그 제어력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맥스 향어보다 케브라 옥수 낚싯대가 더 좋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세월이 쭉 흘러서 제가 낚시점을 운영하게 되었는데 중고용품에 케브라 옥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사님들이, 어떤 손님이 와서 케브라 옥수를 이제 흔들어 보니까, 아, 이 낚싯대는 완벽한 연질 낚싯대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참 낚싯대 소재가 발전되니까 이제 케브라 옥수, 그때 당시에는 상당히 경질의 낚싯대라고 느끼고 낚시했던 그러한 감성이 이제 파괴가 되는구나. 카본 원단 소재가 좋아짐으로 해서 40톤 카본이 나와서 40대 앞치기가 자유자재로 쉬워지고요. 심지어 44대, 48대까지 앞치기 하는 시대가 되었고, 그보다 더 뛰어난 46톤 카본으로 50대를 앞치기 할 수 있는 시대. 더군다나 일본의 수지 함량이 적은 미시비시 카본이라든지 아니면 토레이 카본으로 낚싯대를 만들어서 60대, 심지어 70대까지 앞치기를 가능한 그러한 시대에서 경질 연질의 기준도 달라지는 것인가? 가볍고 빳빳하고 앞치기 잘 되는 낚싯대가 경질이고 능청거리면 무조건 연질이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됩니다.
고탄성대가 경질의 낚싯대고 뭐 고탄성이 아니면 연질의 낚싯대냐, 꼭 이렇게 낚싯대의 경질 연질의 구분이 지어야 되느냐. 고탄성대는요, 가볍고 짱짱하고 앞치기가 잘 됩니다. 뭐 실질적으로 그러한 성능이 강하니까 이것이 경질의 낚싯대고, 고탄성이 아닌 낚싯대들은 어느 정도 능청거림이 있으니까 연질의 낚싯대냐, 이것이 경질과 연질의 새로운 기준점이 되느냐는 뭐 제 혼자 결정하는 부분이 아니니까 추세를 조금 지켜보고 관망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수초 낚시가 성행하는 시절에 다이아프렉스와 케브라옥수가 양대 산맥이었다면은 비교적 가볍고 사공대를 앞치기를 비교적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낚싯대가 바로 이 수파노랭이란 연질의 대명사로 불리는 낚싯대였습니다. 일반적인 경질이라고 생각하는 케브라옥수나 다이프렉스보다 연질이라고 평가받는 수파노랭이 낚싯대가 오히려 더 가볍고 손맛도 더 느끼고 앞치기도 잘 되었다. 그래서 이 연질의 낚싯대가 더 비싸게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유가 된다고 여겨집니다. 연질의 낚싯대는요, 1, 2번을 낚싯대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의 라인 역할을 이라고 생각을 해야지만 전체적인 낚싯대 손맛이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1, 2번을 라인 역할로 만들고 3번부터 힘을 쭉쭉쭉쭉 분산시켜서 바트까지 설계하기 때문에 낚싯대 제작하는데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질의 낚싯대보다 연질의 낚싯대가 더 비싸고요. 지금 나오는 고탄성대들도 이렇게 살펴보면은요, 경질성을 띄운 낚싯대보다 연질성을 띄운 낚싯대가 아마도 더 비싸게 팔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어떠한 낚싯대를 가지고 기준점을 갖고 설계를 하였느냐, 이것도 낚싯대가 빡빡거리느냐 능청거리느냐에 대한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아주 50cm급 이상 덩치급 향어를 제압하기 위해서 만든 향어대들은요, 보통 두 칸대를 가지고 뭐 기준점을 잡고 설계를 하면은요, 뭐 30대가 넘어가고 36대가 넘어가면 무거워서 낚시를 하지 못할 만큼의 액션이 나올 것입니다.
대부분의 낚싯대는 3위대를 가지고 설계를 하면은 뭐 짧은 데는 그런 대로 뭐 빳빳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지만은 긴 데로 올라갈수록 앞치기가 힘들어지고 무게가 앞으로 쏠리는 현상이 조금 더 발생할 수가 있을 겁니다. 상공대를 가지고 설계를 하면은요, 장대로 올라갈수록 캐스팅이 쉬워지지만은 짧은 데는 다소 이제 능청거린다, 낭창거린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낚싯대를 어떠한 기준으로 설계를 했느냐에 따라서 이 빳빳거리느냐, 능청거리느냐, 경질이냐, 연질이냐, 이러한 기준을 또 따져봐야 되는데요. 정말 이제 빳빳하고 앞치기가 잘 되면 경질이고, 능청거리고 앞치기 안 되면 연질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저는 지금 현재 솔직히 답을 내리기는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낚시꾼의 90% 이상은 아마도 경질 낚싯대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정말 경질다운 경질대, 정말 연질다운 연질대가 나오는 것보다는요, 가볍고 빳빳하고 제압 잘 되는 그러한 낚싯대를 대부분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낚싯대가 경질 연질을 논하기보다는요, 가볍고 빳빳하고 제압 잘 되는 이러한 낚싯대를 소비자들이 원하고요. 그러한 낚싯대를 경질이라고 부른다면은 모든 제조업체가 연질 낚싯대 생산을 포기를 하고 경질의 낚싯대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낚싯대의 경질, 연질에 관한 이야기로 영상을 한번 꾸며보았는데요. 손맛을 위주로 설계를 하느냐, 아니면 제압을 위주로 설계를 하느냐, 그 설계 방식에 따라서 이 낚싯대가 경질성을 띠느냐 연질성을 띠느냐를 가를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경질의 낚싯대를 만드는 것보다 연질의 낚싯대를 만드는 것이 더 힘들고요. 그 힘듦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더 비싸다. 그리고 연질의 낚싯대가 훨씬 더 가볍고 짱짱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라는 관점으로 이 영상을 제작을 하였고요. 그리고 빳빳하고 앞치기 잘 되는 데가 정말 이제 경질 낚싯대인가, 아니면 고탄성대인가, 아니면 능청거리고 앞치기 안 되면은 연질의 낚싯대인가, 뭐 중탄성이나 저탄성의 낚싯대인가, 이러한 고민을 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